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늘쫑 장아찌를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늘쫑은 깨끗이 씻어 가지고요, 이 꽃대를 자르고 이 꽃대는 다른 음식에 넣어서 해 먹으면 되고요. 여기 끝도 지금은 이렇게 파랗네요. 좀 더 세면 이렇게 하얀 쪽이 질길 수가 있어요. 질긴 마늘쫑 끝은 잘라 가지고 된장이나 고추장 찍어 먹으면 되고요. 지금은 연해서 그냥 할게요. 깨끗이 씻어주세요. 마늘쫑 꽃대는 이렇게 잘라서요, 다른 음식 만들 때 쓰면 돼요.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르면 됩니다. 마늘쫑은 이렇게 잘라 놓고요. 마늘쫑에 청양고추나 홍고추 아니면 마늘 편 썰어서 넣으면 맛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미리 썰어 놨습니다. 마늘쫑으로만 해도 맛있는데 청양고추하고 마늘하고 이렇게 넣잖아요. 그러면 청양초에서 매콤한 맛이 우러나와 가지고 마늘쫑이 더 맛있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넉넉하게 넣는 거예요. 그리고 마늘쫑 먹을 때 이거 건져 먹는 맛도 또 좋다고 그래요. 홍고추 넣어도 되는데 저는 청양고추 빨간 거 이거 넣을 거예요. 어슷 썰어 주세요. 매운 거 싫으시면 홍고추를 대신해서 넣어도 돼요. 재료는 이렇게 썰었잖아요. 물을 펄펄 끓여 가지고 마늘쫑에다가 부어줄 거예요. 그러면 마늘쫑이 끓는 물에 살짝 데치잖아요. 아린맛도 없어지면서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거든요. 그렇게 해볼게요. 물에 소금을 넣고 펄펄 끓여주세요. 소금물이에요. 펄펄 끓였잖아요. 마늘쫑에다가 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바로 찬물에 또 담가서 잔열을 식혀주세요. 이렇게 십 분 담가놨다가 물을 쪽 빼주세요. 마늘쫑 꽃대 잘랐잖아요. 아까우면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음식에 이용하면 되고요. 마늘쫑을 통에 담아주세요.
고추는 매운맛을 좋아하잖아요. 청양고추를 넉넉히 넣으시고요. 매운맛이 싫으면 홍고추 조금 썰어서 넣으면 돼요. 중간중간 이렇게 넣어주면 좋아요. 이렇게 통에 잘 담아 놓고 간장물을 만들어 볼게요. 진간장이에요. 물이에요. 올리고당이에요. 꿀이에요. 잘 저어서 섞어주세요. 식초예요. 양조 식초를 썼는데요. 식초는 아무거나 해도 돼요. 꿀과 올리고당을 잘 저어서 녹여주고요. 간장물을 부어주세요. 이렇게 만든 마늘쫑 장아찌는 다음날 위아래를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준 다음에 삼 일 숙성시켜 가지고 냉장고에다 넣고 드시는데요. 이렇게 많이 담을 때는 간장물만 따라내 가지고 한번 끓여서 식힌 다음에 부어주면 일 년을 먹어도 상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